전재산 다 주고 삼십만 원짜리 고시원에 버려진 노모, 삼십억으로 복수하다. 엄마, 내일까지 짐 싸서 나가. 여기 고시원 주소야. 믿을 수 없었습니다. 방금 제 딸이 한 말이 맞나요? 제 전재산 일억 팔천만 원을 다 퍼준 지 겨우 육 개월 만에 이런 말을 듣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박선미, 올해 예순여덟입니다. 삼 년 전 이혼 후 혼자가 됐을 때 남은 건 퇴직금 육천만 원과 시골의 낡은 한옥뿐이었어요. 그때 딸 부부가 눈물까지 흘리며 애원했습니다. 엄마, 제발 이번만 도와줘. 안 그러면 우리 완전히 망해. 처음엔 이천만 원, 그 다음엔 삼천만 원, 그 다음엔 결국 퇴직금 전부와 한옥 담보대출까지 끌어다가 일억 팔천만 원을 몽땅 쏟아부었습니다. 대신 딸네 집 작은 방 하나를 쓸 수 있게 해준다고 했어요. 하지만 육 개월 후 사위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. 장모님, 아이들이 공부방이 필요하대요. 불편하시겠지만 근처 고시원으로 옮겨주시면 안 될까요? 전 재산을 다 줬는데 고시원으로 내몰린 겁니다. 허탈함 속에서 짐을 싸다가 낡은 가방 속에서 오래된 봉투 하나를 발견했어요. 삼십 년 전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며 건네주셨던 것이었죠. 이건 나중에 정말 힘들 때 열어보렴. 그때는 그냥 옛날 편지나 사진이려니 했는데 떨리는 손으로 열어보니 믿을 수 없는 내용이 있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부동산 등기권리증, 서울 강남구 토지 이백 평, 현재 시세로 확인하니 삼십억 원이 넘는 땅이었습니다. 그런데 며칠 후 이 사실을 알게 된 딸 부부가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꿨어요. 엄마, 우리가 혈육이잖아. 그 땅 당연히 같이 나눠야지. 저를 고시원으로 내쫓을 때는 혈육은커녕 남처럼 대했으면서 말이죠. 저는 딸 부부를 조용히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. 과연 제가 내린 놀라운 결정은 무엇이었을까요? 자식에게 전재산 일억 팔천만 원을 다 준 육십팔 세 박선미 할머니가 내린 통쾌한 선택과 반전의 결말, 그리고 진정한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이야기.